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이 신축 이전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전문적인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제공돼 어르신들의 여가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산군 대술면 방사장에서 황새가족 일곱 마리가 방사됐습니다. 방사를 통해 황새가 자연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군은 지속적으로 관리할 방침입니다. 예산군에서는 여름 무더위를 날릴 물놀이장이 속속 개장하고 있는 가운데 봉수산 자연휴양림 물놀이장도 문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이 신축 이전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노인복지관의 개관은 지역 어르신들의 보다 안정적이고 수준 높은 문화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은 지난 십팔 일 기존 발현리에서 예산읍 벚꽃로 복합문화복지센터 일원으로 신축 이전 기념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황선봉 군수를 비롯해 홍문표 국회의원, 지역 어르신 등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행사로 어르신 동아리 공연을 시작으로 노인복지관 모범종사자 표창, 개관기념 퍼포먼스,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신축 이전한 복지관은 총 사업비 팔십칠억 원이 투입됐으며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경로식당과 휴게실, 지상 일 층에는 주간보호실과 이백팔십사 석의 대강당 등이 설치됐고 이 층과 삼 층에는 동아리실과 탁구장, 체력단련실 등이 위치해 어르신들의 건강증진과 여가활동을 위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어르신들의 휴식 여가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복지관은 만 육십 세 이상의 예산군에 주소를 둔 노인이면 누구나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으며 주말과 공휴일은 휴관합니다. 예산군은 지난 십팔 일 대술면 궐곡리 방사장에서 자연방사 행사를 가졌습니다. 마을의 행운을 비는 이름을 가진 황새가족 일곱 마리는 자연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날 황새 자연방사 행사는 황선봉 군수, 남영숙 황새생태연구원장, 마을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식, 방사 케이지 테이프 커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방사한 황새는 번식쌍 한 쌍인 영황과 순황, 아이 황새는 걸곡과 희망, 청정, 아름, 태극으로 총 황새 가족 일곱 마리가 방사됐습니다. 황새 별칭은 대술초등학교 학생과 마을 주민이 길조인 황새가 마을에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는 마음을 담아 지어준 이름입니다. 참석자들은 옛 황새 번식지인 대술면 궐곡리에서 방사가 진행되는 만큼 방사된 황새가 이곳에서 잘 적응하고 정착 번식해 황새마을의 명성을 되찾길 기원했습니다. 황새 복원은 단순히 멸종위기 동물을 복원하는 것이 아닌 자연 생태계를 복원하는 것인 만큼 군은 방사를 통해 황새가 자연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관리하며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산군에서도 여름 무더위를 날릴 수 있는 물놀이장이 속속 개장하고 있습니다. 예산의 대표 관광지 중 하나인 봉수산 자연휴양림의 물놀이장도 활짝 문을 열었습니다. 물놀이장은 백칠십 제곱미터 규모의 평균 수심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물놀이장에 공급하는 물은 봉수산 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청정 계곡물인 백 퍼센트 지하수를 제공하며 이용객의 안전을 위해 안전요원 한 명을 상시 배치합니다. 군은 물놀이장 개장에 앞서 바닥 보수 및 시설물 정비를 마쳤으며 이용은 십삼 세 이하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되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한편 도심 속 공원에 놀이터를 만들고 바닥에 물을 채우는 이른바 물놀이터도 예산읍 산성리 어린이공원 내 조성돼 오는 팔월 십구일까지 운영됩니다. 이어서 군정 알림마당입니다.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이 개정됨에 따라 보건증 수수료가 칠월 일일부터 기존의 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물가상승률 등 인상 요인이 반영되지 않은 건강진단 수수료 금액 상향에 따른 것으로 건강진단 결과서 발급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라며 관련 문의는 예산군 보건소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산군에서는 제삼 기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을 모집합니다. 예산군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예산군에 소재하는 사업체의 대표자나 임직원 중 희망하는 분들께서는 오는 칠월 이십칠일까지 방문 및 우편 접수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예산군청 기획담당관 예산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산군 물놀이장 이용 안내입니다. 봉수산 자연휴양림 물놀이장과 산성리 어린이공원 내 물놀이터는 오는 팔월 십구일까지 개장하며 이용시간과 연령 제한을 잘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봉수산 자연휴양림 관리사무소와 예산군 산림축산과 공원녹지팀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제오십오 회 대통령기 전국장사 씨름대회가 윤봉길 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칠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칠 일간 열리는 이번 대회는 매일 오전 열 시부터 무료로 입장 가능하며 삼 일간은 케이비에스 N채널을 통해 생중계로 방송됩니다. 모래판에서 펼쳐지는 시원한 한판 승부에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씨름판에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